저 Airport 한번 가죠.
좋네요.
Airport.
제가 좀 TMI이긴 하지만 서든에서 Airport 되게 잘했거든요.
너 개 못하잖아.
야, 켜. 서든.
서든에 서자도 모르는 게.
혹시 간판 스나라고 알아?
뭔 간판 쓰네. 간판 내렸잖아.
모르겠지.
아, 또 배부르니까 토하고 싶네, 뭐지?
예?
예?
아, 요새 뭔가 배부르면 속이 안 좋아짐. 그래서 계속 맨날 맨날 먹고 토했음. 뭐지, 이거?
그럼 배 안 부를 때까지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미 배가 부른데? <laughs> 아, 뭔가 배부르면 속이 안 좋아. 뭐지?
운동해, 운동.
붕어야.
응?
그런 원초적인 해결책을 내놓지 말라고.
아니 근데 맞잖아. 아프지 말어.
그래서 뭔가 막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뭔가 그런 느낌이야. 여기 그 겨?
Go go. 잡으러 go. Go.
겨?
어?
겨? 겨?
야?
Go go
겨? 겨?
야?
go go
겨?
야?
go.
내가 1선 설게.
그럼 내가 삼선 설게.
자,
삼선 짬뽕 맛있겠다.
와.
삼선 슬리퍼.
봄 하하하하하하. 아, 그거 차를 사면 어떻게 사람 있는데 앞에.
<laughs>
유도해, 유도.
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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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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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끌어내 끌어내.
와차우!
없는데? 애들? 있어야 되는데?
얘네 나갔나봐.
노잼, 노잼.
에반데, 쫄보들.
타고 나가죠 그러면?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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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비행기. 205방향 멀리. 아, 너무 가지겠냐고요, 두띠님.
너무 가지는데요?
이게 됐네.
아, 이게 비행기라며.
어!
4, 5, 4, 5, 4.
죽여버려? 죽여.
가자, 가자.
아, 뭐해! 진짜 죽어! 아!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도망가. 아우, 좀비, 나 죽었어.
아니 진짜 실화인가?
살릴 수 있나? 아니, 근데 연막 없으면 못 살리잖아.
아니, 이쪽으로 돌아서 온다면 난 살릴 수 있어.
나는 살리기 힘들 거야, 뭐.
난 가능해.
시연네!
그래, 바로 그 각이야. 완벽해.
얘 돌았다. 저기, 65방, 큰 바위로 돌았어.
죽어. 너는 일단 죽어. 좀 괜찮. 좀, 아, 그거. <laughs> 아, 두 명한테 닦였잖아.
아, 그냥 보급 먹으러 갔으면 되잖아.
아, 진짜 뭐해?
보급 먹으러 가지 왜
아, 이거 차만 안 움직였어도 우리가 유리한 각이었는데 그거를 왜 움직여가지고 각을 주냐고 그걸 도대체.
두띠님, 화해할까요?
네. 저희가 뭐 싸운 게 있다고 화해를 합니까? 단판 가죠.
소식꿈.
하긴 뭐, 가시네. 실력이라도 없으면 착해야지.
실력도 없고 착하지도 못한 너는
아, 뭔 소리예요?
터미널 셀프 손세차장. 손 씻는 곳 어디?
여기서 손을 왜 씻어?
<laughs>
사람, 사람, 사람. 왼쪽 사람. 차 쪽에 사람.
차 제가 제일 빠른데요? 어, 얘네 3명 내가 다 칠 수 있겠는데 잘하면?
우리,
일로 와.
가자, 가자.
너 일로 와.
아니, 그냥 파밍을 하면 되잖아, 이
난,
너 일로 와.
사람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냥 파밍.
건물 있어, 건물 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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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얘다.
인삼밭에 묻어두자. 맞죠, 이거? 저기 건물 들어간 것 같은데?
맞죠?
갔는데요? 뚜띠님!
따!
진짜로.
따!
진짜로.
<laughs>
아, 뭐 하세요?
내 앞에
안전벨트 매셔야죠. 왜 앞으로 급발진을 하시지? 왼쪽으로 간다. 내 왼쪽.
동아야, 동아야, 동아 죽음.
내가 봐줄게. 나 하나 붙었다 그쪽으로. 아,
와, 우지네.
나이스. 우리 갔다 올게. 살아줘, 뚜띠야.
다 잡으면 돼?
<laughs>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내 쪽 트럭에 둘. 수류탄 있나?
없어. 정말 안타깝게도.
아비.
얘네 붙으면 답 없는데?
붙은 듯? 붙었다. 붙었다. 들어왔다.
와, 여기 하나에 저기 둘이야?
오우, 오우. 어?
연막인데.
망했네. 이렇게 올라오면. 아우 쉣!
야. <laughs>
니네도 못 올라오잖아 어차피.
나이스. 한 번, 하나. 갈자, 갈자, 갈자.
와! 와, 이게 내가 녹았네. 와!
아, 백터띠.
하지만 니네 팀 하나 끝.
잉. 여기 무대니까. 쳐, 쳐, 쳐. <laughs>
<laughs>
야, 서터리모, 감뚜봄, 감뚜봄, 제로토?
아니 뭐야 그거
받아치기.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laughs>
제 우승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얼미 베이스.
저희 2등만 2번 했어요, 오늘.
훈련소 가자, 훈련소.
갈 수 있나?
가능할 듯?
군반 입대 가자.
예?
죽이러 갈까?
가?
나쁘지 않지.
고!
가?
잡으러 가.
저 깎아 들어가야 돼요.
<coughs> 까까?
깎아 가야 됨.
까까? 가가?
예.
가가가가?
왜 갑자기
왜 응애가 되시는 거지?
가가? 응애하려다 참았다. 응애하면은 깜짝 놀랄까봐.
하셨는데요?
아니, 진짜 응애해요.
2번 하셨는데요?
응애?
<laughs>
<laughs>
빨리 잡으러 가죠?
뚜띠님.
나쁘지 않은.
예.
한 대 안 붙으셨는데요?
그니까, 뭐함?
괜찮으세요, 거기?
지성? 박지성? <laughs> 뭐 예찬이 뭐야? 대답? 아, 자리 있냐고?
자리 있냐는데, 아쉽게 저희가 이 막판이어가지고.
아니 없는데?
아, 그럼 한 자리 남네요, 이제.
아! 아!
아, 깜짝이야.
<laughs> 아니, 뚜띠님.
아니 채팅창 보다가 나 그냥 시프트키 누르고 가고 있었는데 얘가 왜 여기 앞에 있어? 개뜬금없이 뭐임?
톰 꼬리 밟는 소리가 나서 깜짝 놀랐잖아요.
예찬이가 필요할지도? <laughs>
자리 남아, 예찬아, 자리 남아. 농담이야.
숨어있던 애 아닐까? 아까 먼저 냈던 애?
내 뒤, 내 뒤, 뭐야? 맞네, 오른쪽.
잠깐만, 내 뒤.
잡았어? 밑에 있는 거?
진우야, 진우야.
예.
진우야, 눈, 나 배 아파. 진우야.
누나 아파? 잠깐만, 발소리.
죽어 죽어 죽어. 다음 생에 보자. Bye.
채우나, 채우나,
Adiós.
채우나.
이겼다.
쏴버리고 싶네 그냥.
<laughs>
곧 여기 그럼 끝난 듯?
굿.
나이스, 나이스.
뭔 소리예요 방금?
아, 죽을 뻔해가지고.
아픈 곳이 정신이시랍니다. <laughs> 저 오토바이 타고 갈게요.
아하. 네.
차 좋은 거 더 좋은 거 있다 여기.
난 이게 더 좋은데?
난 너가 좋아.
헤우. 야, 여긴 가을이네.
야, 좋네. 단풍도 보고.
봄가을이 좋긴 해.
그 애매한 날씨 있잖아.
봄이 좋아?
딱 중간에 있는 날씨.
뭔 소리야?
봄은 추워.
좀 따뜻하게 입고 다녀.
춥다고요?
코쌤추위 오면 추워.
코샘추위요?
쌤주의요?
코쌤추위 오면 추워.
좀 따뜻하게 입고 다녀.
<laughs> 뭐야 저게?
뚜띠님.
<laughs> 야, 뚜띠 시원하게 입수했네. 뚜띠는 좀 더운가 본데. 여름이라 역시.
대체 어떻게 하면 여기 빠질 수가 있어요?
나 방금 목소리 내 목소리 같지가 않았어. <laughs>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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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리 오른쪽으로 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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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아야, 붙어봐.
아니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 차 타면서? 갑바가 다 까였는데 나? 가자.
우리가 능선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 위쪽? 거기 가면 벌집 될걸?
아, 나 쏘는데?
아, 그쪽 능선에 먹은 거야?
이 집에 있는 것 같아.
어? 아, 저기 있다.
나 왜 맞지?
어, 왼쪽으로 하나 옮겼다?
확인, 확인. 고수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리얼. 헛소리.
차 하나 더 온다, 우리 뒤에.
차 소리 우리 뒤에. 하나인데?
야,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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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에.
뒤에 하나 더.
아, 네 대, 네 대, 네 대, 네 대, 미니 네 대. 아, 미니 네 대.
안 돼!
뒤에 거. 아니, 미니 4대 맞았는데 왜 안 죽어?
우리 뒤에서 올라오겠는데 이러면?
그러게, 우리 빼야겠다, 이거.
그쪽에 있으면은 그 오른쪽 그쪽 바위에서 맞음. 그 바위에 서 있, 뭔지 알지?
아, 잡아버려야겠는데? 너무 건방진데?
두 대 맞췄어.
나이스.
굿. 이러면 뒤에서 오겠다. 뒤에 애들이.
아, 얘가 갑바가 삼갑바였어?
아, 어쩐지 안 눕더라.
어.
갈래?
얘네 빠진 걸 수도 그냥?
빠져. 그러네.
와, 와, 개 잘
와, 이 뭐야?
와, 오른쪽에도 있는데?
쏜다. 어,
나 맞아줄게. 기다려봐.
아우, 아우.
어, 어, 아, 아!
야, 이거를 어떻게 사이로 맞췄냐? 어딨어? 어디서 쐈어? 저기구나. 귀여운 거 봐. 봐준다. 근데 님들 왜 굴라고 진짜 굴라고 표시가 없음?
아, 첫 자기장만이래. 아, 오, 와, 오, 뭐임?
오토바이로 막아버리기.
아, 오, 오,
와우! 와우! 이거지!
람머스야? 뭐임?
멋졌으니까 됐어.
아, 나 요즘 운전이 왜 이렇게.
근데 이 맵 좀 운전하기 헬이긴 해.
아, 나 운전이
강해 여기.
좀 이상하네.